모델 십구 사 점 이오 인치 리볼버 스미스앤웨슨. 이게 모델 십구가 단종됐다가 클래식한 이름으로 삼 년 전부터인가 다시 생산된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총은 옆에 두고 다른 건 없고, 하, 케이블락, 그리고 뭐 연애편지 잡다한 거, 설명서. 역시 딱히 특이점은 없습니다. 아, 건블루가 사람을 미치게 만드네. 일단 액션을 열려면은 이걸 꺼내고 본격적으로 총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우, 손 때 묻을까봐 겁나네. 스미스 웨슨이라고 총열에 돼 있고, 반대쪽에 삼오칠 매그넘, Combat Magnum, 그리고 Made in 유에스에이, 예, 잡다한 얘기가 있고, 그립은 진짜 우드 그립인 것 같습니다. 방아쇠, 그리고 여기 힐러리 홀이라고 하, 외부 안전장치가 있네요. 이 락을 여기다 끼우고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락 됐다는 표시가 나오고 방아쇠, 해머, 액션이 움직이지 않습니다. 다시 락을 풀고, 이거는 제가 지금 이 비디오를 찍은 다음에는 아마 평생 다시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에이치케이 같은 겨-, 권총 같은 경우도 이게 총 자체에 열쇠를 꼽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, 그건 탄창 삽입구 안쪽에 있어서 육안으로 쉽게 찾아보기 힘든 위치에 있는데, 아이 왜 하필 이런 데다 이 구멍을 만들어 놓은 거야 정말 힐러리스럽게.
아.
어, 액션이 정말 빠다 같습니다. 빈총인 거 아시죠? 총열이 통짜가 아니라 이게 외부 슬리브가 있고 안쪽에 총열을 끼워 넣었어요. 이게 가공하기 쉬운, 그리고 단가가 낮은 철을 외부로 하고 내부의 총열은 이렇게 따로 제작해서 넣는 방식인 것 같습니다. 여러 발 쏘면은 총열을 갈아줘야 될 필요가 있는데, 이 부분은 교환하기가 더 어려울지 더 쉬울지는 두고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린더 움직임도 아주 좋네요.
이젝터도 막 작동 잘하는 것 같고, 감쇠에 빨간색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조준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가늠자는 상하 좌우 조절이 되는 모델이고, 이게 그립은 어, 물론 생김새나 모양 그리고 재질은 정말 좋은 것 같은데 실용성은 좀 떨어지는 그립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싱글 액션 방아쇠가, 와, 이건 진짜 라이플보다는 방아쇠 압력이 좀 있긴 있는데 움직임이 거의 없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입니다. 물론 더블 액션 같은 경우는 이동 거리도 있고 압력도 상당히 센 편입니다. 이게 나중에 더 많은 제 얘기를 제가 할 텐데, 네, 일단 그렇습니다. 와우, 여섯 발. 그리고 해머가 cocking된 상태에서는 이게 실린더가 나오지 않습니다. 역시 실린더가 나온 상태에서는 해머가 cocking이 되지 않고요. 어, 나중에 이 기계, 더 자세한 기계적인 얘기나 역사적인 얘기 그리고 사격 영상은 음, 차차 제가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